어, 그래요. 어, 우리 한수 씨. 네. 오늘 이제 올해 처음 나오셨잖아요. 그죠?
네.
네. 어, 그런데 이제 지금 대표곡이 은가락지.
네.
그죠? 은가락지.
네.
발표하신 지는 얼마큼 되셨어요?
일 년요.
네. 어, 십 년?
일 년.
일 년. 어, 일 년이면 아직 햇병아리인데.
네.
그래요. 앞으로도 좀 많이 열심히 하시고요. 네.
네네.
어, 노래는 이제 뭐 우리 사실 대중적인 노래 아닙니까? 그죠?
네네.
아주 좋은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이름이 한수. 원래는 본명은 아니죠?
네, 본명은 아닙니다.
네, 본명은 어떻게 되세요?
본명은 한정희.
아, 한정희. 예.
네네.
어, 오늘 이제 우리 신영희 씨하고 같이 왔는데요. 아주 두 분이 다 미인이십니다. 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은가락지 한수의 노래로 듣습니다.
옥사꽃 피는 그리운 고향 가슴에 묻고 떠나는 손에 쥐어주신 어머님의 은가락지. 나는 잘 살 테니 울지 마오, 아프지 마오. 떠나는 먼 길이로 슬픈 소쩍새 운다. 동백꽃이고 지천에는 진달래 비감마 못난 자식이라 미안하오 깃발에는 가락지. 나는 잘 지내니 걱정 아프지 마오.
찍어줘.
보고픈 그 얼굴이 희미해져서 모른다. 나는 잘 지내니 걱정 마오.
이쪽도 찍어주라니까 좀.
아프지 마오. 보고픈 그 얼굴이 희미해져서 모른다.